그냥 더운 게 아니라 숨이 턱턱 막히는 폭염. 이럴 땐 무조건 조심하셔야 해요. 우리 어르신들 특히 기억해 주세요. 한낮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외출을 피하시고요. 밖에 나가야 할 땐 모자나 양산 꼭 챙기세요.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포인트. 목마르지 않아도 수시로 챙겨 드세요. 집에서는 커튼을 치고 선풍기나 에어컨 돌려서 실내 온도를 시원하게 유지해 주세요. 옷은 밝고 헐렁한 걸로 무리한 집안일은 피하시고요. 만약 어지럽거나 열이 난다. 그럼 바로 쉬셔야 해요. 절대 참지 마세요. 요약해 볼게요. 첫째, 낮 열두 시에서 다섯 시는 외출 자제. 둘째, 물 조금씩 자주 마시기. 셋째, 시원하고 밝은 옷차림 필수. 넷째, 햇볕은 모자, 양산으로 가려요. 다섯째, 실내는 커튼 치고 선풍기 켜기. 여섯째, 어지럽고 열나면 바로 쉬세요. 작은 실천이 내 몸을 지키는 첫걸음이에요. 오늘도 건강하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